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첫 영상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요. 저도 감기 걸렸는데 감기들 조심하시고, 과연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어떤 게임들이 나올 수 있는지 제가 좀 총정리를 좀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제가 주로 엠엠오알피지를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이 엠엠오알피지 장르가 강세를 할 것인가, 콘솔 피씨 장르가 유행을 할 것인가 관심을 가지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구일 매출 순위를 보시면 린라이크가 일 등부터 십 등 안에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리니지 M이고 그 다음에 오딘이에요. 제가 이 매출 순위를 항상 살펴볼 때 일 등부터 오 등까지는 대부분 리니지 라이크, 린라이크가 강세였어요. 이천이십사 년도가 들어서면서 이 엠엠오알피지 장르들이 점점 식어간다? 유저들이 과금이 많이 지쳤다라는 그런 표현들을 제가 많이 썼었는데 지금 그게 매출 순위로도 나오고 있거든요. 여전히 부동의 상위권을 지키고 있는 리니지 M, 그 밖에 리니지 시리즈들은 십 등 밖으로 밀려나는 이례적인 현상들이 나오고 있고, 그나마 이천이십사 년도 선방을 했던 로드나인 같은 경우도 매출 순위가 삼십칠 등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매출 순위가 떨어져 있다는 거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변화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 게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게 진짜 많은데 일단 어떤 게임들이 나오는지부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 같고요. 뭐 이 표에 보이시는 일정 말고도 여러 가지 게임들이 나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뒷부분에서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 퍼스트 카잔이에요. 이천이십오 년도 삼월 이십팔일로 예정이 돼 있고 일월 달에 얼리 액세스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얼리언 파이브의 최고봉, 우리 인조이는 이천이십오 년도 삼월 이십팔일 날 얼리 액세스가 시작이 되고요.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이천이십오 년도 일 분기라고 나왔지만 제 채널 주의 깊게 보신 분들은 일월 이십삼일 날 쇼케이스가 진행이 되고 씨비티가 진행이 되고 삼월 이십일일 출시 예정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현재 이미르 단톡방 이백삼십 명 정도 모아놓고 있거든요. 오픈톡에 레전드 오브 이미르 제이 검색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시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오시고, 뭐 웹젠이 지금 말도 많고 탈도 많은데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드래곤소드라는 게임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키텍트 랜드 오브 엑자일이라고 제이 채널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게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하이브 아이엠에서 준비하고 있는 엠엠오알피지 장르고, 하이브가 이 게임업계에 좀 도전을 하는 대표적인 엠엠오알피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몬길 스타 다이브라는 게 넷마블 쪽에서 나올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가장 많이 기다리고 있는 프로젝트 디엑스 이천이십오 년도로 예정돼 있습니다. 지금 뭐 메이플 스토리 월드에서 이 우량고의 아이피를 가지고 뭔가 또 게임이 하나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중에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릴 수도 있어요. 빅게임 스튜디오에서 브레이커스 언더 더 월드라는 게임이 하반기에 준비 중이고, 엔씨소프트, 거의 엔씨소프트의 생명을 가지고 있는 아이온도 이천이십오 년도 예상이 돼 있습니다. 제가 시험 플레이를 했었는데 붉은 사막도 이천이십오 년도 사 분기로 예정이 돼 있고요. 크로노 오디세이도 이천이십오 년도, 그 다음에 아키에이지 크로니클도 이천이십오 년도에 씨비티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이피셜도 있잖아요. 저희가 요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의 생각을 좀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로 환세취호전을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씨비티를 했었는데 환세취호전이 개발 취소가 됐어요. 이 레전드 명작이라고 뽑히는 환세취호전이 개발 취소됐다는 건 또 많은 의미를 가질 수가 있거든요. 이 고전 게임들 예전 아이피 가지고 와서 린라이크 형식의 과금 비행을 입히는 게임들이 이제는 안 먹힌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년 넘게 개발을 했었는데 슈퍼캣이라는 데서 개발을 했었어요. 근데 개발 취소됐다는 소식을 알려드리고, 이 슈퍼캣이 나중에 바람의 나라 투라는 게임이 나오거든요. 네, 현재 진행되고 있는 바람의 나라 연도 이 과금에 대해서 호불호가 굉장히 강한 상태입니다. 두 번째는 로드나인이에요. 로드나인 같은 경우는 제가 참 아쉽게 생각하는 게임 중에 하나인데 열정적으로 진짜 단기간으로 열심히 하고 빠진 게임인데 매출 순위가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요새 제가 로드나인 소식을 접해보면 한 달에 총 과금이 거의 칠십만 원 정도? 물론 그 과금을 다 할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린라이크의 과금력을 좀 줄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패키지들이 추가가 되면서 민심들이 조금 사그라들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드는데, 제가 원래 이천이십오 년도 복귀작으로 로드나인 신서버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 신서버가 언제 나오는지는 명확하게 몰라요. 그래서 제가 방송 중에 한 일월 정도 제가 예상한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밀리다 보면 다음에 대작이 레전드 오브 이미르인데 일월 이십삼일 쇼케이스가 예정돼 있는 상태에서 이월 달에 아무래도 씨비티, 약속한 씨비티를 진행할 것 같고 삼월 출시로 지금 돼 있는데, 그럼 로드나인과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꽝 하고 맞붙게 되는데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저도 궁금합니다. 십이월 십이일 날 DK모바일 리본이라는 게임 엔트러스죠. 어, 사전 예약을 시작을 했는데 언제 나올지 이런 갈피가 없어요. 어, 저는 이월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만큼 엠엠오알피지 시장이 어, 서로 눈치도 굉장히 많이 보고 예전만큼 돈을 쓸어 담는 그런 장르는 아니라는 걸 암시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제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또 집중하는 게임들 몇 개 있지만 아이온 당연히 집중하고 있고요.
아키텍트라는 게임에 좀 집중을 하고 있어요. 하이브 아이엠에서 나오는 게임이라서 이 대중들에게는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게임이지만 제 채널에서 다루고 있는 게임이거든요. 요런 아키텍트 정보들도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거고, 위메이드가 미르파이브의 보스 영상들을 공개를 하면서 얼마 전에도 저 얼마 전에도 제가 그 영상을 봤는데, 애매한 양산형 엠엠오알피지가 이제 점점 줄어들고 자기만의 특색을 갖추지 않는 그런 엠엠오알피지가 나오지 않는다면 예전만큼의 큰 성과를 얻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아, 로드나인 나올 때 희대의 명언을 날렸습니다. 아, 기억하고 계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신 리니지 like와 구 리니지 like의 분기점이 될 것이다 라는 말을 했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도 욕을 먹고 있는데, 저는 그래도 기존의 리니지 like보다는 과금적으로 많이 개선이 됐다라고 봤거든요. 그래도 과금력이 굉장히 심한 건 맞습니다. 제가 말하는 그 신리니지 like와 구 리니지 like의 세대 교체 굉장히 어려워요. 게임적으로 더 이상 뭐 특출난 거를 보여줄 수 없는 그런 평준화 시대에 왔기 때문에 결국 게임들이 비슷비슷하다고 하면 결국 과금적인 부분에서 승부를 봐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레전드 오브 이미르 영상도 만들었지만 뭐 삼중 과금, 뭐 예전하고 똑같은 그런 과금들이 제 눈에 좀 몇 개 보였거든요. 그래서 이천오십오 년도에 좀 대중적으로 접할 수 있는, 물론 린라이크가 대중적인 장르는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데뷔했을 때는 대중적으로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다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게임이었거든요. 근데 요새 린라이크의 장르는 그냥 돈 있는 사람들만 해라, 아니면 쌀먹만 해라, 딱 이 정도기 때문에 딱 양분화됐다고 보면 되게 쉽거든요. 요즘 십 대, 이십 대들이 누가 엠엠오알피지를 하나요? 물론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특히 모바일 분야에서는. 근데 그런 것들이 좀 완화되고 이 본연의 엠엠오알피지의 성장과 노력들이 그런 집합체가 될 수 있는, 물론 게임사도 돈을 벌어야 되겠지만 너무 과하지 않는 그런 엠엠오알피지가 나오는 그날까지 제가 또 엠엠오알피지에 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열심히 제가 영상 만들어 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상 제이였습니다.